안녕하세요, 문rabbit입니다. 자, 오늘 뭐, 여러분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냥코전쟁 미래편 푸시푸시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세, 미래편 이 장달이죠? 네, 미래편 이 장달, 달까지 모두 다 클리어했습니다. 후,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미래편 삼 장이거든요. 그래서 자, 그리스까지 많이 처치하고 왔어요. 이제 터키에서 나올 차례, 터키 계속 갈 차례입니다. 자, 전투 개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크리티컬 친구를 최대한 가지고 왔네요. 아, 저번에 크리티컬이 필요한 친구가 있어가지고 거기다 샀는데, 잠시만요. 어, 죄송합니다. 아, 제가 감기 들어가지고요. 네, 너무너무 성, 성, 마지막 나왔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너무 고마워, 얘들아. 내가 이동을 빠르게, 내가 이동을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되겠어. 푸들 잘 가. 어, 푸들 빨리 죽여야지 저 캥거루를 상대할 수 있, 있었는데, 이제 자연스럽게 상대했습니다. 먼저! 그렇지, 잘했어. 이제 확실히 상장이 되다 보니까 엄청 어려워졌어요. 어, 공룡들 지금 잘 나가는데요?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옥타 슈퍼 하나 더 추, 추가했고요. 오, 너무 좋습니다. 이제 제가 이렇게 봐도 저 캥거루 녀석들이 너무 끈질깁니다. 이제 원거리 녀석, 원거리 녀석도 이제 다 죽어졌고요. 캥거루들 밀리기 시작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이제 캥거루 인사 시간. 제가 캥거루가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 너무 즐겁네요. 자, 이제 상품이 나왔습니다. 음, 상품은 솔직히 금방 나왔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끝났습니다. 오, 제가 이겼습니다. 오, 오천구백구십구 점. 일 점 차이로 경험치를 얻지 못했습니다. 와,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억까 아닙니까? <clears throat> 자, 두바이 갑니다. 두바이 초콜릿 생각나네요. 하지만 두바이 초콜릿은 맛있고 쉽기 때문에 이것도 성품 끝. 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나오실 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문rabbit 바이.